처음에는 좀 이제 사실 이렇게 가르치는 거 재미로 이렇게 해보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는데 이렇게 같이 하시는 분들하고 유대감도 생기고 이렇게 합주 외에 지나다닐 때도 인사하고 이렇게 지낼 수 있는 사이가 되어서 너무 교직원분들하고 친해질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저도 이제 <clears throat> 성기 선생님이랑 수현 선생님 가르쳐드리면서 오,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열심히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더라고요. 그게 너무 좋았어요. 저는 가르쳐 주는 입장에서. 그래가지고 아 근데 저도 이제 두 분이 꽤 많이 바쁘시다 보니까 저도 좀 이제 많이 따라와 주시니까 더 많이 가르쳐 드리고 싶은 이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좀 아쉬웠는데 어쨌든 너무 잘해주셔서 좋았습니다.
그 코로나 때문에 뭔가 연습도 계속 미뤄지고 많이 못했던 게 조금 많이 아쉬웠던 것 같고, 좀 더 많이 했으면 뭔가 합주가 좀 더 퀄리티가 높아졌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처음 밴드부를 참여했을 때 그냥 뭐 자기의 의사로 참여한 건 아니었지만, 네, 그렇지만 그래도 일단 한 가지 악기를 경험해 볼 수 있어서 그래도 이제 어디 가서 그래도 만져봤다라는 얘기는 할 수 있으니까
음, 네. 아유, 그 얘기를 여기서, 예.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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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그렇죠.
딱 그 정도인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또 너무 아쉬워요.
어느 점이, <laughs> 죄송한데 어느 점이.
저는 어느 점이요?
네네네.
일단 기타를 못 만져서 아쉽고 간식을 못 먹어서 아쉽고.
오. 신주 씨, 많이 드셨던 걸로 기억하는데, 혹시 제가 알고 있는 신주 씨가 맞으신지.
많이 드셨던 거요?
네네네네.
저 그렇게 많이 안 먹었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좀 모자랐다, 간식이.
네. 아,
신주 씨 메일로 제가 이메일 첨부 드리겠습니다. 그 영수증.
음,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는 밴드를 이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처음에 저 때문에 노래가 이상하게 들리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을 했었지만 피아노 은재 선생님 덕분에 잘 배우고 잘 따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은재 쌤 사랑해요. 연아쌤 사랑 안 해요.
아, 저도 예.
<laughs> 근데 다들 열심히 하시고 되게 재밌으신 분들이셔서, 근데 사실 처음에는 연습을 따로따로 했기 때문에 이제 어떻게 연습을 하고 있는지를 몰라서 <laughs> 어떻게 연습을, 죄송합니다.
네네. 네. 컨닝 페이퍼가 넘어졌네요.
외국인이에요.
제가 처음에 이제 다른 선생님들이 어떻게 연습을 하고 있는지를 몰라서 첫 번째 합주 때 이제 다들 막 악기를 처음 치는 사람 같진 않았어요.
네. 네.
그래서 되게 놀라웠고 그만큼 되게 많이 연습을 하셨고 열심히 하셨다는 걸 느꼈어요.
아셀도 열심히 했어요.
네, 이렇게 빨리 끝나서 네,
1년이었는데요. <laughs> 정말 길었는데요.
1년이
<laughs>
이렇게 빨리 지나갈 줄은 몰랐고 시즌 2가 기대되네요.
맞아, 맞아. 그건 그래요. 계속, 아니요.
김연아 선생님 화이팅!
시즌2는 없는 걸로 저희가 분명히 말씀을 합의를 봤는데 무슨 소리 하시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안 돼요.
아니요.
시즌2 기대돼요.
아니요. 아니요.
더 재밌는 분들을 섭외해주세요.
즐거웠습니다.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끊어라.
<laughs>
처음에는 정말 <laughs> 진짜로 하는지 몰라서 그냥 장난으로 얘기한 거였는데 정말로 실현되게 되어서 <laughs> 좀 깜짝 놀라기도 했고 또 재밌을 것 같은 생각에 기대도 됐었고, 네, 그랬습니다. 조금 아쉬움이 굉장히 많은 <laughs> 프로젝트였는데 좀 더 자주 만나서 연습하고 그랬으면은 완성도도 더 높고 또 계속 이어져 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
저희 다큐로 부탁드릴게요.
아, 다큐로요.
네.
욕은 다 삐처리를 해주시는.
아, 아니요, 아니요.
아, 욕 없이요.
저희, 예, 그거 좀 힘듭니다.
아, 아니 뭐 저야 뭐 교직원들 그렇게 음악을 하겠다는데 제가 굳이 뭐 아 싫다 이럴 일도 없고 의도가 처음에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뭐 아 재밌겠다.
그렇죠. 제가 기획했을 당시에 그 의도는 분명히 기억하시죠?
아 그럼요, 그럼요. 재밌겠다.
네네.
일단 즐거웠어야 되는 거였잖아요, 처음 의도가.
그럼요.
그래서 즐겁게 끝났으니까 저는
즐거운 것뿐만 아니라 되게 순기능이 많았죠, 선생님.
아 그럼요, 그럼요. 아 그래서 아주 좋은 효과를 불러일으켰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네네.
일단 저희 학생들 같은 경우는 일단 물론 장학금을 받긴 했어도 생각보다 굉장히 열정적으로 선생님들 알려주려고 하고
맞아요. 그건 정말 동의합니다. 맞아요.
일단 제가 학생들은 제가 섭외했기 때문에 뭐 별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그거보다 더 열심히 저희 선생님들 가르쳐 주셔서 좋았고 선생님들 같은 경우가 좀 놀랐던 게 어우 이 정도까지 막 사실 저희가 찍은 거 외에도 엄청 많이 남아서 연습하셨잖아요.
네네. 네네네. 아, 맞아요, 맞아요. 오셔가지고 따로 연습하시고.
맞아요. 다른 날 뭐 이렇게 연락해서 하시고 그 정도로 이렇게 열정 있게 하실 줄 몰랐고 이게 상황이 나중에 누가 이렇게 나가기도 하고 뭐 이런 상황들이 바뀌다 보니까 그런 거지 좋은 사람들이랑 잘 좋은 인연 쌓은 것 같아서 이건 역시 순기능이었다고 얘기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네. 너무 좋았죠. 네네. 순기능밖에 없었나 봐요, 선생님.
그럼요.
1회차 저희 처음 곡 했을 때는 깔끔하게 마무리했는데 두 번째 곡 때 코로나랑 여러 가지 이런 것들 때문에 연습이랑 합주가 제대로 못 돼가지고 좀 퀄리티가 첫 번째 곡에 비해서 많이 안 나온 게 조금 많이 아쉽긴 했죠.
네네. 아, 그쵸. 맞아요. 제 생각에는 두 번째 프로젝트 때 노래 부른 사람들도 별로였던 것 같긴 한데. 네.
전데요.
참, 네, 예. 아쉬웠던 게 좀 많았던 회차였습니다.
그죠? 그럼요.
두 번째 곡이. 아, 그렇구나. 만족스러우셨나 봐요.
아, 그럼요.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전 사실 성공도 못할 줄 알았어요. 처음에 기획할 때.
아, 근데 너무 잘하셨어요, 그 여자분께서.
누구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알겠습니다.
아, 전공자도 아니신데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아, 지금 카메라 찍고 계신 본인이요?
아유, 저는 아닌데요. 저는 그냥 예, 인터뷰하러 하는 하는 사람인 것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는 게 있는데요. 내 돈 내산. 역시 그 예산을 따서 프로젝트를 단독으로 진행하는 건 쉽지 않아요. 앞으로도 제 선생님한테 추천을 이제 안 하기로 합의 봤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프로젝트를 함께 한다는 것은 기대감이 엄청 컸던 것 같아요. 멋진 공연을 할 수 있는 뭐 그런 기대감보다는 이 친구랑 저 친구랑 같이 모여서 하면 얼마나 재밌을까 뭐 이런 기대감 그런 거가 있었거든요. 또 재미로만 모였지만 기획 자체는 이제 좋은 취지였기 때문에 아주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너무 감사하고요. 참여해주셔서 이게 저 하나만 보고 함께해준 이제 부원들이죠. 부원들께 정말 너무 감사하다고 꼭 전하고 싶습니다. 네. 즐거웠고 더럽고 <laughs> 예, 안 하는 걸로 합의 보기로. 예. <laughs> 예. 감사한 건 감사한 거고 안 하는 건 안 하는 거고. <laughs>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단 뭔가를 좀 배우고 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좀 설레었습니다.
네.
예.
아이고.
그래서 그냥 뭔가 하나의 좀 발전을 할 수 있는 <laughs> 계기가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 같이 이제 회사 같은 개념인 거죠. 이제 뭐 회사에서 이제 활동하는 사람들끼리 에?
아, 비즈니스 관계다.
아, 처음에는 이제 그건 줄 알고 저는 갔는데, 예. 그리고 이제 또 다른 교수님들도 함께 하신다고 갔는데 이제 아니 가서 보니까 이제 또 다 교수님들은 <laughs> 저밖에 없고, 예, 그래서 처음에 조금 당황했지만 그래도 이제 같이 하다 보니까 또 얼굴도 트고 그리고 인사도 자주 하게 되고 그래서 뭔가 인간적인 관계에서 조금 더 <laughs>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았나?
당했다.
예, 싶습니다.
네, 은팔찌를 제가 조만간.
예. 그건 좀 아쉽더라고요. 회식이나 이런 게 조금 있었으면.
아, 네.
예, 이 코로나 끝나면 한 번쯤 다시.
네네.
<laughs> 네.
제가 죄인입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교수님.
예, 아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예.